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영어과외 20번째 시간입니다. 예, 평소 마찬가지로 진행하겠습니다. 대화를 듣고 그림에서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그런데 이 내용을 파악하고 있는가, 그거에 대한 문제입니다. Hi Jane, what are you looking at on your phone? Hi Brian, it's a picture I look at Grand Boulder National Park. I went hiking there last weekend. Let me see. I like the bear statue wearing the check pattern jacket. It's cute, right? Yeah. There's a park map between the lights. It seems to include useful information. It helps me pick a different trail each time I go hiking. Do you see the two flower pots in front of the cabin? Yes. They look beautiful. Oh, there's a round table by the path. I had lunch there. What a nice place to enjoy lunch. Look at the bird on the tree branch. Isn't it lovely? I love going there and being close to nature. 네, 문장 낭독을 해봤고요. 그러면 단어 점검해보고 그 다음에 문장 점검한 후 다시 낭독을 해보겠습니다. Jane, 여자 이름입니다. Look at, 이제 보다 왜 살피다 이런 뜻이에요. Brian, 남자 이름입니다. Boulder, 둥근 돌, 바위. Hiking, 도보 여행, 그냥 하이킹이라고도 하죠. Weekend, 주말. Checked pattern, 격자무늬. Bear, 곰. 근데 동사로 부담하다, 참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Cute, 귀여운, 예쁜, 깜찍한, 앙증맞은. Light 빛인데 거기 복수가 되면 그 양, 돼지의 그 먹는 허파 있죠? 폐나 허파. 그죠? 혹시 저거하고 같습니다. 여기서 light 빛인데 그 복수가 되면 또 허파란 뜻도 있다. 네? Light요. Trail. Trail 하면 이제 둘레길, 뭐 등산로 이것도 되고요. 등산로. 그 등산로 둘레길, trail인데 동사가 있어요. 뒤를 밟다.
Flower pot, 화분. 여기서 이제 이렇게 평이한 단어들이지만 우리가 그 악센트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저희들이 이제 한국식 영어를 하더라도 그 악센트 발음만큼은 정확히 구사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에요. 오른쪽 메뉴에 cabin, 객실, 오두막, round table, 원형 의자. 이게 round table, 이게 원형 테이블이죠. 이 원형 테이블인데 또 원탁 회의 또 이렇게도 사용이 돼요. Path, path는 저기죠. 길이죠. 경로, 길, 도로 이런 뜻도 있고요. 그런데 여기 이제 그 by the path 이렇게 많이 쓰는데 이거는 길에, 길에 할 때, 그 다음에 그 bypass 이렇게 될 때 bypass 하면 샛길, 옆길 이런 뜻이고요. Byway 이것도 마찬가지죠. 악센트가 앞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byway, bypass 하면 이건 샛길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그 lovely, lovely 요 적은 이유는 우리가 이제 보통 ly 붙으면 부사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부사가 아니죠. 형용사예요. 그래서 적어놨습니다. 우리가 착각하기가 쉽기 때문에 lovely 하면 귀엽게가 아니고 귀여운, 사랑스러운, 그죠? 형용사라는 거예요. Close to, 아주 가까이에서. 이 close to는 많이 쓰이는 단어예요. Jacket, jacket. 이거는 윗도리. 표준말은 윗도리죠. 웃도리가 아니고 윗도리. 상의. 한자로는 상의고 우리는 보통 저 윗도리 하죠. 윗도리. 그래서 이거 발음이 우리 뭐 자켓, 자켓 하는데 그거는 아마 일본식 영어 같고 정확한 발음은 재킷. 네? 재킷입니다. 자켓이 아니고 재킷. 그래서 가끔 영어 단어 중에서 일본식 저희가 발음하는 경우가 가끔 있는 것 같아요. 그 지난 언젠가 그런 거 있었죠, 왜? 그 뭐, 그 저기 레시피라는 거, 레시피를 리시피로 많이 쓰는데 그건 잘못된 거죠. 원래 발음은 레시피죠, 레시피. 뭐 처방전 이런 거요. 처방전 뭐 이런 거. 레시피. 자, 그러면 단어 점검을 해봤고요. 자, 그럼 문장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거기 그 Hi Jane, what are you looking at on your phone? 그거 전화로 그 뭐 살피고 있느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Hi Brian, it's a picture I look at Grand Boulder National Park.
그러니까 자기가 그 Grand Boulder National Park 거기서 살피고 있는 건 그 그림이다. I went hiking there last weekend. 지난 주말에 그 도보여행 갔었다. 이런 얘기요. Let me see. 뭐 보자 그런 거. I like the bear statue wearing the check pattern jacket. 그러니까 그 나는 그 격자무늬 그 유도 그 입고 있는 곰상 그거를 좋아한다. 그러니까 it's cute, right? 그러니까 좀 그 귀엽다. 예? 귀엽다. 맞지 않냐? 그거죠? It's cute, right? 이 cute는 아까 했죠? 뭐 귀여운, 뭐 깜찍한, 앙증맞은. 이게 there's a park map between the lights. It seems to include useful information. 그러니까 그 지도, 아, 공원 지도가 있다는 거고요. 그 라이트 사이에. 그리고 이제 유용한 정보를 그 포함하는 것 같다. 이런 거고. It helps me pick a different trail each time I go hiking. 그러니까 그 도보 여행 갈 때마다 그 다른 경로를 그 찾는데 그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얘기했어요. 아마 이제 그 하이킹 갈 때 똑같은 곳으로 안 가고 아마 경로를 이렇게 다른 경로로 다 이렇게 다니는 모양이에요. Do you see the two flower pots in front of the cabin? 그 여기 뭐 이 cabin은 그 오두막, 뭐 객실 이런 건데 여기서는 뭐 오두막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오두막 앞에 그 두 개의 그 화분, 그 두 개의 화분을 그 보느냐 뭐 이런 거예요. 보고 있느냐. Yes, they look beautiful. 예, 그 아름다워 보입니다. 그런 거죠. 아름다워 보입니다. Oh, there's a round table by the path. 길 옆에 그 하나의 그 원형 의자가 있습니다. 이런 거고요. I had lunch there. 거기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이 뜻이죠. Had lunch 하면 이제 점심을 have lunch 먹다인데 과거형이니까 점심을 먹었다는 거고요. What a nice place to enjoy lunch. 그 점심 즐기기에 좋은 곳이다. Look at the bird on the tree branch. 나무가지 그 새를 봐라 하는 거고. Isn't it lovely?
Lovely는 여기서 그 형용사죠. 예, 여기 귀여운 뭐 이런, 예, 뭐 사랑스러운 뭐 이런 걸. 그 저기 귀엽지 않아요? 이런 뜻이고 I love going there and being close to nature. 나는 거기 가서 자연과 가까이 있는 거를 뭐 좋아합니다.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내용은 평이해요. 평이한데 또 단어도 이렇게 어려운 단어는 없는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이게 듣기 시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알아들어야 되는데 일단은 그 액센트하고 발음을 좀 우리 충실히 평소에 학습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그 맨 위에서 넷째 줄 그 자케트가 아니죠? 자켓이 아니죠? 재킷. 예? 자켓이 아니고 재킷이에요. 재킷. 재킷. 예? 재킷. 그리고 그 위에서 세 번째도 그 액센트를 확실히 해야겠다. 보통 그 영화라든가 뭐 이런 그 회화에서 그 단어를 똑같이 낭독을 안 하고 그 액센트가 있는데 와 없는 데가 차이가 크거든요. 그러니까 세 번째 줄도 weekend, 예? weekend 주말이죠, 주말. 그다음에 뭐 여기서 단어가 뭐 특별한 단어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화분이라는 단어 좀 그렇고 flower pot 하고 화분이죠, 화분. 네, flower pot, flower pot 그러고 자, 그래서 오늘은 2023년도 수능 시험을 좀 살펴봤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낭독 한번 해보겠습니다. Hi Jane, what are you looking at on your phone? Hi Brian, it's a picture I look at Grand Boulder National Park. I went hiking there last weekend. Let me see. I like the bear wearing the check pattern jacket. It's cute, right? Yep. There's a park map between the lights. It seems to include useful information. It helps me pick a different trail each time I go hiking. Do you see the two flowers in front of the cabin? Yes. They look beautiful. Oh, there's a round table by the path. I had lunch there. What a nice place to enjoy lunch. Look at the bird on the tree branch. Isn't it lovely? I love going there and being close to nature.
네, 이상 한번 낭독해 봤고요. 그래서 이 영어 그 듣기 시험은 이게 짧은 시간에 파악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본토 영어를 100% 못해도 어쩔 수 없이 이제 한국식 영어를 하는데 다만 그 발음과 액센트만큼은 정확히 구사할 수 있고 또 들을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되겠죠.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